나 어떻게 하면 안 넘어갔노?
아하.
아무도 눈 달고 있는 놈이.
카운터. 아, 나 카운터 없다. 나이스.
자, 다시. 여기 피하고, 여기 피하고, 여기, 여기, 여기 피하고, 여기, 안 돼!
<clears throat> 아,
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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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찻.
아이, 씨팔려나.
어.
에라이. 어,
몰라, 내가 한 명 성부수 주긴 했어.
<clears throat> 나이스.
하나, 둘, 셋.
아, 아, 나이스. 안 씹혔다.
어이.
아, 몸이 무겁다. 다리 존나 떠서.
아!
아이, 씨발, 아유, 걸레 같은 년. 씨. 저 새끼 뭐하노, 씨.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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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싼다, 싼다.
<laughs> 예? 이거 아파.
아, 잠깐만, 이 겹치지 마, 겹치지 마, 겹치지 마.
겹치지 마, 아파.
씨발.
<laughs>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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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야, 이건 무조건 쳐.
나이스.
나이스.
어우, 씨발, 그냥.
야차. 아.
아, 내가 왜 스택이 빨리 쌓인지 알았다. 나 수라 쓰면 한 60 스택이 한 번에 쌓이네.
예.
오.
개사기네, 씨발. 아, 씨발려나.
기술인데? 카운터, 카운터.
없어.
내가, 내가, 내가.
나이스.
자, 다시 간다이. 여기 뒤로 갔다가, 여기 갔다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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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
어, 잉? 무력이네.
이건 뭐 무력이고? 우리 2패 아닌가?
아니야, 1패야, 1패.
야,
아가? 그래?
<laughs> 정신 차려.
정신, 정신 리셋 돼가지고.
여기 앞에 있으면 돼.
앞에.
길 바꿔 오면 돼. 왜? 아, 또 <laughs> 먹혔구나. 놀래라.
님 뭐함? 난 천의 무봉 상태다, 이 말이야.
카운터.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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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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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나나,
여기, 여기,
나나나나나. 어이, 뭔 소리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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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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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싼다, 싼다, 싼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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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우리 서포트 어디가?
아이요. 어어어.
앞으로 와봐야 돼, 이제.
풀렸다.
뒷타임, 뒷타임.
확인, 확인, 확인.
저밥년, 저밥년, 저밥년.
아,
확인.
빵댕이에 쑤셔 넣어, 쑤셔 넣어. 야, 겹치지 마, 겹치지 마, 겹치지 마, 겹치지 마, 씨발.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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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아, 이거 지진이었구나.
어우, 아,
저거 어떻게 쳐?
어이, 둘.
하나, 둘, 셋. 여기. 아, 이게 안 되네.
꼈어요, 꼈어요.
됐잖아.
<laughs>
무조건 팀적으로 생각해.
누가 날아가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
자.
아니, 씨발, 썼잖아요.
그러네.
아, 싼다, 또.
앞에 조심.
아, 제발. 아, 다행이다.
또 싸노. 오, 아, 씨발, 왜 뒤로 쏘노, 개새끼야.
으아,
하긴 뒤로 싸긴 해야지, 씨발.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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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오, 이 개새끼가, 이게.
어어어어.
내가 어그로 끌려가지고.
아, 카운트 없다.
가다.
<clears throat>
그냥 무력.
아니,
카운터.
카운터,
아, 나이스.
이거는 그냥 그건가?
일반 패턴이.
일반 패턴.
그냥 그런 일반 패턴인가 봐.
짧게, 짧게. 오씨.
2페에서 나오는 짤패인가 봐.
잠깐만. 이 새끼 왜 올라가냐?
지진, 지진! 안 돼! 알고 있었는데.
아, 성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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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부.
빠른 성부 어떤데? 오, 야야야.
<laughs> 밀어내.
아, 진짜 개웃기네.
가, 온, 더, 오, 있었대.
아, 이게 왜 안 터지냐, 씨발.
<laughs> 어? 어?
시작했다, 시작했다.
하나, 둘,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
어,
나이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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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이스.
아, 여기 딜법 하면 안 되는데.
에, 빙빙.
자자자, 음양진 생각, 음양진 생각. 자, 음양진 생각.
오멘 좀.
왼쪽이
우리는
아, 웃기게
반시계.
음양진을 안다.
싸우지 말라.
우리는 음양진을 안다.
아야, 그 음향기 깨지는 거 보자마자 그냥 보스한테 정확 박아 그냥.
<laughs>
오케이?
잠깐은 살더라.
야매로 써보자고.
잠깐은 살더라.
어, 이거.
아니, 그니까 봐봐. 한 번 할 때 내가 맨 처음에 쓰고, 그 다음에, <laughs> 몰라,
아니, 아니야.
계속 그렇게, 계속 그렇게 안 살아나고 있다가 얘가 이제 그 목숨 연명하자는 소리 아니야.
몰라, 알았어.
아,
아, 몰라, 알았어.
아니, 근데 솔직히 그 터지는 순간에 초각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아,
그니까. 될 것 같기도
아, 나
아, 뭐.
하고.
너무 웃겨가지고. 아, 진짜 개웃기네. 아, 이거 카운터인가?
아, 이 새끼 왜 난리냐.
맞네.
아까부터.
아니, 표식 잠깐만요. <laughs>
아, 뭐야. 아, 맞네. 아,
오, 씨발년이?
뭐라, 뭐라.
으아.
어디까지 보내는 거야?
너무 좋아하는데? 배말을? 하나?
한다,
어, 하나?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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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한다, 한다, 이 새끼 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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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턴 기억, 패턴 기억, 패턴 기억.
자자자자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집중.
패턴 기억해야 돼.
오케이.
아. 자,
오른쪽,
O,
왼,
오른쪽.
왼쪽.
N,
오, 왼, 오, 왼.
오른쪽면, 이게,
O, N,
오, 왼 십자,
왼 X.
O, N 십자, O, N 십자.
오, 왼 십자.
오, 오른쪽, 오른쪽. 어, 그거, 맞아, 맞아, 맞아. 오, 맞아, 맞아.
오.
봤어.
아이, 씨발, 들어갔어 했어야 되는데.
하고 들어와야 돼.
들어갔어야지. 여기, 여기, 여기.
왜, 왜.
왜 그쪽이 아니야?
아니,
왼이, 다 뒤져, 씨.
아이고!
십자.
어이, 근데 홍성이 어떻게 삼?
나
초각, 초각, 초각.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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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초록사,
다 죽네. 아, 다 죽네.
뭐였는데.
야, 씨발, 난 밖에서 날아가다 뒤졌다, 씨발.
초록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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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사, 초록사.
어, 다 여긴데요. 잠깐만요.
초록사, 초록사, 날라와서 초록사. 아, 근데 안 되겠다.
내가 봤는데. 그냥 날아가다 뒤집. 아니, 빵댕이 기준으로 보라니까. <laughs> 왜 너 누구야? 씨. 아, 빨리, 빨리 제 입장 좀.
이거 방금 아래쪽. 아니, 아, 뭐, <laughs> 기억도 안 나.
아니, 아래쪽이 아니고요. 말 기준으로 생각을 하라고요. <laughs>
몰라.
씨발.
기억. 아니, 처음 거 잘 하지 않았나?
아니, 맞잖아. 봐봐.
처음 건 잘했잖아, 내가.
아니, O, N 십자였잖아. 아니, 저 님들 <laughs> 토랑 같은 거 아니야?
아, 시간 솔직히 충분한 듯. 시간 솔직히 충분한 듯. 설명해봐봐.
아니, 그러니까 O, N 십자였잖아. 근데 우리가 <laughs> 여기에 맨 처음 음행진 나타났잖아.
응. 내가, 그래서 내가 이쪽에 서서, 내 이쪽에 서서 막 했잖아.
<laughs> 그래서
뭐, 그걸 바로 들어와야 돼.
그러고 음행진 이쪽으로 갔어.
음양진 이쪽으로 왔는데 왜 이쪽으로 와가지고 <laughs> 이쪽으로 갔었어야지.
근데 봐봐. 아니, 근데 봐봐. 우리가 이쪽으로 갔는데 헤드가 여기 있었잖아.
어, 응, 응.
그럼 얘가 왼쪽 공격을 한다는 거 아니야?
아니지, 처음이 여기 공격이었잖아.
응?
그래서 디누가, 그러니까 처음이, 그러니까 내가 여기 바라보는 기준으로 처음이 이쪽 공격이거든?
아니, 처음에 여기였어.
그래서 하누마탄이 근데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서 진우가 여기 어그로 뺐잖아.
어, 맞아.
그래서 터졌지. 그럼 그 다음은 뭐겠어?
어.
그 다음은 여기 줄을 여기가 터지는 거잖아. 그래서 음양진이 여기 있었잖아. 이렇게 이렇게
내가 더 위로 갔어요.
아, 오, 웬,
더 위로.
그럼 여기로 갔어야 됐잖아.
아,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여기 그대로 있었어야 됐다 어글자가. 그러면 이제 어글자가 여기 있었어야 됐네. 그럼 어차피 여기 공격하니까. 그러니까 처음 게
헤드 머리 여기 있었어. 헤드 여기 있었잖아.
아, 헤더 거기 있었어?
어, <laughs> 헤드가 여기 기준이었어.
어, 두 번째 때.
그러면은
내가 더 위로 갔어야 했어.
여기 공격이니까 여기로 갔어야 됐네.
아예.
예, 자, 이렇게 생각하자. 왼반 오시.
아니, 아니, 그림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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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laughs> 왜?
아니. 자, 자, 씨. 다 씨발 내 방송을 봐. <laughs> 다 내 방송을 봐. 딱 보니까, 어?
어.
이 새끼가 한호야.
어.
야, 왼, 오시가 뭐냐? 씨발 설명 좀 하자. 자, 왼쪽이면 반시계.
음양진이 반시계로 움직인다. 오케이.
아,
오른쪽이면 시계다. 근데 아까는 우리가 뭐였어?
응.
오른쪽이었지.
웬, 아니, 웬 오 십자죠.
야,
오왼 십자였지, 이 새끼.
아, 맞네.
왼오십 아니었어?
왜?
야, 방금 왼 옷이었어 방금.
아, 웬 오십 맞잖아.
아니야, 이거, 아니, 공식이라고, 이 새끼들아.
야,
아니야, 웬 오십 맞다.
왼 OX라고. 이게 공식이라고요.
아니, 그니까 방금 왼쪽이었다고.
오른쪽이었다고, 씨발. <laughs> 개새끼들아.
아니야,
아, 오른쪽이었으니까 이타를 왼쪽으로 쳤구나. 그거 아니야?
몰라 씨. 일단 바꿔.
그래, 왼발로 쳤잖아요.
일단 바꿔.
뭐라고?
일단 바꿔.
아, 일단 박조가 아니고, 잘 이해를 하라고.
그러니까 O N 10이었어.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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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기억했어? 자, 왼, O, X, O, N, 십자다이.
어, 오케이. 어, 어.
자, 이걸 전제 기준으로.
웬 50이 더 뭔가 찰진데.
야, 그리고 우리 어차피 아드 쓰지도 않는데 시정 들고 와서 어글자 밖에서 시정 써 그냥.
아, 시장 살아, 근데 이거?
어, 어.
아니, 죽는 거 아니야?
음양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니까 음양진이 안 터지면 살아.
시련 금숭이 음양진 그냥 시전 쓰면 안 됨?
아,
애초에 시정을 들어도 두 번은 <laughs> 성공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음양진이 안 터지면 성공임. 어차피.
아니, 어쨌든, 그 시정 다 들고 그러면. 자, 근데 이렇게잖아. 왼쪽에 나왔다. 그럼 왼쪽으로 돌면 음양진 무조건 반대로 반시계로 돌면 되는 거야. 아, 이거 시계 방향이구나. 아, 저 반시계로 돌면
<laughs>
이해됐음?
알겠어.
음양진이 이렇게 돌면은,
그, 한 가지 <laughs> 의견을 내봐도 되나?
뭐,
네가 어글자 갈고 핑을 찍어라.
어?
아, 씨발, 내보고 그럼 설명을 알아서 다 하란 얘기네?
야, 어떤데?
그럼 일단 중단 먹고 다시 시작하죠. 모르겠고. 아, 진짜, 진짜 생각해. 웨노 X ON 십자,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집중할게, 집중할게.
잠깐만. 웬, 잠깐만.
웨노 X.
저거를 레이드 채팅창에 적어놔야겠다. 어떤데?
아니요. 그렇게 해봐야 니, 씨발, <laughs> 용영이, 용영이, 용영이로 다 올라가잖아.
아니, 레이드 채팅만, 아, 레이드 채팅이 안 되구나. 안 되네? <laughs>
아니, 뭐 아무튼 근데 진짜 그, 잘 맞춰줘야 돼.
알겠어.
가보자.
해볼게.
집중하자, 집중. 아이씨,
이거 뭐, 오자마자 뭐야, 씨발.
아, 아이,
아야,
에헤이.
맞다, 까자.
<laughs> 맞다니까.
영석, 니 이거 깼다며. 깬 거 아니?
아, 뭐라, 기억 안 나. 어, 깼노. 아, 하드는 안 깼지. 노말,
진짜 깼노, 씨발.
아니, 하드는 안 했대.
아, 노멀로 했다고.
노말도 음향진 있어. 근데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
노멀은 한두 명 살려주는 거 아니?
아니, 아니, 노말도, 어, 노말도 다 주고,
아니야, 노멀 시정으로 되던데? 근데 시정으로 했어, 그때?
어, 썼어.
아.
아, 솔직히 우리 깨각 나왔는데. 인정?
어, 조심, 조심.
어우.
깰 각이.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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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내가.
집중.
하나, 하나, 둘,
엠수. 아이씨.
하나, 둘, 셋, 넷. 한차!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죽는다.
안 죽어, 안 죽어. 너무 깨졌잖아.
안 죽는다. 해줄게.
어, 아, 또, 또, 또.
아, 아.
어, 그, 원투.
아이, 씨팔려나.
어, 나이스. 찐무.
나이스.
이게 찐무가 터지네?
찐무가 아니라 그, 약회 중에 무력 넣는 거.
무력이었어.
아, 그래? 헤드 조심, 헤드 조심, 헤드 조심, 헤드 조심, 헤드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아, 제발. 와, 씨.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아니.
아.
아! 씨발려나.
일로 와.
<laughs> 다 날아가는 거 개웃기네. 내가.
아야.
어, 하나, 둘, 세 번 하고. 카운터. 나이스.
카운터.
그냥 내가 칠게요, 일단.
줄었네.
야, 저 새끼 표식을 안 보고, 씨발.
무력.
응.
이건 내가 뭐 해줄 수 있는 게 아니야. 난 분명히 잘 빠졌는데. 아, 지금.
무력이에요. 옆에 붙어있으면 미리네랑 다 좀. 딜하고 앞으로.
아,
난 천의 무봉이다, 이 말이야.
그게 뭔데?
카메라고?
80stack.
아. 아니. <clears throat> 아니, 씨발. 에너지 받쳤네? 카운터, 카운터.
맞아.
나나나나.
암수.
아, 여기 있네.
아, 씨발, 반달년.
아,
<laughs> 뭐야?
어, 나 카운터 떴다.
나나.
못하지. 막내이 큰년아.
좀 웃기게 좀 하지 마세요.
아, 겹치지 마, 씨발. 백에서, 백에서
여기다 보호막 해놨어. 아, 지진이구나, 이게.
성부 써줘.
<laughs> 없어.
아,
네, 뭐.
아, 이 여기였네.
없으니까.
하차, 후차, 요차, 셋, 넷, 다섯. 지진! 아, 알고 있었는데.
아, 없어. 땡큐.
나이스.
안으로.
아, 씨.
카운터. 살짝 뺄게요.
아씨.
반대야. 이제 앞으로. 하나, <clears throat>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나이스. 앞으로,
아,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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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아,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돼.
맞다.
앞으로, 앞으로.
아, 맞다. 아, 뒤집어 버렸다. 가서 힐 줄게.
오케이.
암수.
이거 3패. 둘.
어떠?
어, 카운터.
나이스.
선이 무거워. 한번 끝.
예?
아, 씨발.
지금 이게 아니네.
으아. 으아.
세 번. 탕, 탕, 탕. 지금 이게 아니고.
카운터.
아,
에헤이. 오, 날라왔다.
둘, 셋.
오,
갔다.
왔다, 왔다, 왔다.
에, 왔다, 왔다, 왔다. 자, 자, 패턴 기억. 자,
응?
5,
오, 웬.
웬.
웬, 5N 10, 5N 10, 5N 10.
웬,
여기. 뭐지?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와! 아이씨.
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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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
나이스, 나이스.
아니, 들어왔잖아, 씨발. 십자, 십자, 십자야, 십자, 십자야.
<laughs> 십자, 십자. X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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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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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에이씨.
잘 가라.
아, 이제 살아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근데 할만한데?
두 명?
이제 살아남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살아나면 되잖아.
아, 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우선 니 살아나, 살아나, 살아나.
오케이, 오케이.
어.
나도 가는 중, 씨발.
이제 안 죽잖아. 이제 잡으면 되잖아.
어, 맞아.
응.
잡으면 된다.
이제 의병장 하지 마.
살아나면 돼.
살아봐봐. 가는 중, 가는 중. 씹쪽 같은 년. 아, 씨발, 지진.
어우, 지진.
봉순아, 지진. 아!
<laughs>
아이, 들으면 소리 내지 마라.
어, 패턴 빡세.
어, 하나 하나 왔다.
어, 씨. 알모해야 된다. 으아.
이야!
어우, 씨.
이야! 아이, 그냥 초각 써.
아, 진짜, 씨.
아, 근데 님들 초각 있지 않아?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쳐야 돼.
아, 썼어. 평타.
어.
아, 씨.
한 번 더 안 해?
나 썼어, 방금.
네. 두 장판 터지고.
와, 스킬 하나를 못 박네.
어, 한 번 더 토. 파.
와,
<laughs> 올리 오케이?
진짜 네 명각 말고 하나도 못 맞춰.
1번?
와,
어, 감사합니다. 아, 지진.
아, 이거 알고 있었는데. 아, 나 진짜.
아, 알고 있었는데, 나도.
아, 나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씨발.
아, 나 진짜 원숭이. 아, 나 진짜.
개 같은 년, 씨발.
<laughs> 진짜. 아, 나 진짜 원숭이 진짜. 하나, 둘, 셋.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아무것도 아니야.
카운터.
아니야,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야.
땅 아까우시 타겟입니다.
<laughs>
어이씨,
500
노다이미 캐리, 노다이미 캐리, 노다이미 캐리.
해줘.
에이, shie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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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eld.
아니, 언제까지 뛰다닐 거고, 씨발.
아,
잡힌다, 안 돼!
마, 아, 나 일어난 게 없어.
제발!
T1 이하로 안 깎이지 않나?
으.
아,
움써.
알려줘. 원숭이 씨발.
카운터.
한 번 더.
어.
지금 이제
내가. 이래요.
나이스!
졌다.
<laughs>
씹젓 같은 년아. 씨. 어우, 엉덩이 마, 씨발. 토닥토닥, 토닥토닥 해주고 싶네, 씨발. 어우, 드리블아, 씨발.
아, 개웃기네.
나 한우같은 빵댕이 왜 박혀있냐.
잘 보면 알돌 그게 있는 듯?
씨발.
오, 밑줄 강투.
진짜 숭고한 희생이었다 진짜.
우리 사진 한번 찍을까요?
빵댕이에서 사진 한번 찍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겨드랑이.
포즈 없나, 포즈?
생겼네요.
빵댕이 첫 찌르는.
아니, 확대가 아니, 아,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
야, 포즈.
됐다.
왜 따라함, 씨발.
아, 개웃기네.